어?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저 대돌이에요. 네, 오늘 제가 할 게임은 The Forest라는 그 식인 괴물들이 있는 숲속에서 생존을 하는 그런 게임이거든요. 네, 여기 보시면은 싱글 플레이어랑 협동이 있는데 멀티도 지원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싱글 벙글한 남자니까 예, 싱글 벙글하게 싱글 플레이어로 진행하겠습니다. 아, normal, hard, hard survival, 평화가 있네요. 권장 게임 모드네, 노멀이. 하드는 예, 가서 아이스크림이나 드시고요. 네, 노멀로 저는 진행할게요. 노멀. 얘 뭐야? 넌 뭐니? 안녕? 너 그 어린 나이에 벌써 M자 탈모가 온 거야? 서바이벌. 아, 이거 살짝 그거네. 지오내셔널 그래픽. 아, 조용하세요, 누님. 저 얘기하잖아요. 저 멘트 중에 끼어들지 마세요. 뭐야? 사고 났어. 안 돼. 야, 조심해, 애기야. 밥 꺼져. 아, 안 돼. 안 돼. 괴물이, 아, 이게 식인 괴물인가 보다. 안 돼. 내 아이 돌려줘. My son. 일어났어. 살았나봐. 비행기에서 추락했는데. 아, 이게 스토리가 저 괴물들한테 내 아이를 되찾으러 가는 건가 보다. 와, 완전 피투성이야. 일단은 내려가서 우리 아이를 되찾으러 가야 돼. 잠겨있다, 이거. 캐리어. 할 일 목록. 티미 찾기. 아, 내 아들 이름이 티미인가봐. 티미. 티미야? 타미야? 그러면 일단 캠프를 구축하는 게 우선인 것 같죠? 여기 좋은데? 내 포인트? 바닥이 모래여가지고 푹신푹신 할 거야 아마도. 일단 이거 만들기. 나는 좀 바다를 보면서 이런 식으로 낭만도 좀 챙기고 싶거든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 식인 괴물들, 아, 좀 셀라나? 됐다. 네, 베이스 캠프. 캠프 구축 끝났고, 음식물 찾아 요리하기. 그럼 일단은 저 블루베리를 따러 가야겠다. 이런 거 보면은 이건 뭐지? 이거 잠시만, 뭐야 이거? 이거 갓게임 아니었어? 어? 이거 왜 2D냐 얘만? 아니 무슨 생존 게임에 왜 2D가 있냐고. 어? 아, 나 이거 갓게임인 줄 알았는데 이거 벌써부터 실망인데 이거? 저거 뭐야?
노룬가 저거? 뭐 움직이는 폼이 예사롭지가 않은데? 뭐 저렇게 네 발로 뛰어가냐? 원숭이도 있나 여기? 얘네 뭐야? 뭐야 이거? 원숭이야 얘네? 아, 괴물이네. 괴물 나왔는데 이제? 벌써? 나 얘네 이길 수 있나 근데? 뭘 쳐다봐 근데. 뭘 꼬라. 어? 어! 이 개 엿 같은 상황이야 이거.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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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아, 뚝배기. 아, 뚝배기. 잠시만요. 아, 잠시만. 아, 잠시만. 타임, 타임, 타임. 반칙, 반칙. 지금 오면 반칙. 일로 와. 지금. 한번 피하고, 뚝배기. 피하고, 뚝배기. 피하고, 뚝배기. 오른쪽으로. 뭐야. 오케이. 아, 맷집이 좀 상당하네. 아, 친구 왔다. 아, 얘 마누라 왔다, 마누라. 아, 얘가 얘 공격했어, 근데. 어? 그러고 가는데? 뭐야, 이거. 무슨 상황이야? 야, 너 괜찮아? 야, 마누라 이거 사실 이거 바람 피고 있었던 거 아니야, 이거? 어? 다른 남자 만날 구실 챙긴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일단 괴물을 들고 어딜 갈 수가 있어요. 얘 근데 들어서 뭐 해? 뭘 할 수 있지, 얘를? 얘로 뭘 하라고. 아, 살짝 이건가? 스트레스 풀기용? 응? 그 왜 젤리 괴물 그런 것도 막 있잖아요. 아, 이렇게 하니까 파츠 분할이 된다. 뭐 이걸로도 뭘 할 수 있는 게 있나? 일단 일로 와. 어, 이걸 피해? 오케이. 깃털, 깃털. 깃털. 딱 봐도 활 그거 하는 거 같죠? 새 대가리는 뭐 어디다 써, 이거. 일단은 이거를 help me, help me, help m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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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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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용. 스프링클러 가동, 스프링클러 가동. 물 안에 들어왔어. 나 죽을 뻔했어 방금. 잘까 일단? 뭐 너무 어두워서 뭐 돌아다니지를 못하겠어요. 일단 자자. 이거 여기다가 다 버리자. 응? 다 쓸데도 없을 것 같아. 잠깐만. 나 생고기도 여기 같이 낑겨 넣은 것 같은데? 군고구마 마냥? 어? 여기 밑에 은박지 깔고 낑겨 넣었는데? 이 사이로? 쟤 왔다. 뭐 이상한 애 왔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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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쟤 왜 탐색하냐? 응? 이렇게 피하면 되는걸? 뭐야. 연타 뭐야. 연타 뭐야. 기다려봐. 때리고 때리고 지금 내가 때리고 다 내가 막 내가 쳐맞고. 나 잠깐만요. 나 눈 맞았어. 눈 맞았어. 눈깔 맞았어. 기다려봐. 나 세상이 회색이야. 피하고 한 번 더 때리겠지? 그럼 지금 내가 때리고 뒤로 빠졌다가 피하고 한 번 더 때리겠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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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들어와. 뭐? 으! 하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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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졌다. 뭘 흐느껴. 뭘. 입 깡냉이도 뽑을 수 있네. 뭘 흐느껴, 뭘. 응? 아, 좀 세네. 근데 나 벌써 피 없어. 아, 또 왔네 저것들. 아, 나 피 없는데. 나 한 대 맞으면 골로 가는데. 꺼져라 진짜. 어? 뭘 슬금슬금 다가와. 어? 그렇게 슬금슬금 다가오면 내가 모를 것 같아? 아, 꺼져라 진짜. 장난하지 말고. 나 진짜 피 없다. 한 대 맞으면 골로 간다 진짜로. 어? 근데 잠깐, 내가 왜 도망가야 되지? 어? 한 대도 안 맞으면 되는 거 아니야? 쟤네 근데 무기는 없긴 한데. 아, 나무도 타네. 너 나무 탈 거야? 오케이, 일로와. 너 친구 뒤져 그러면. 너 친구 뒤져. 근데 너 친구 없어졌어. 일단 뭐 다른 거 하는 척 해봐. 아, 쟤 뭐하냐 자꾸. 야, 짱돌 집어다 던져 이거. 아, 나 뒤졌어. 아, 이러려고 있었네. 아, 나 진짜. 나 피 없는 거 알고 일부러 시간 뻐겼네. 개 야비하게. 뭐야, 라이터 켤 수 있는데? 어? 죽으면 그냥 끝이 아닌가 본데요? 죽으면 그냥 끝이 아닌가 봐. 도끼 먹었어요. 잘라. 어, 그럼 여기 팀이 여기 있나? 팀이? 괴물들의 소굴 안으로 들어왔나 보다. 근데 이거 탈출을 일단 해야 되는데. 근데 살아있는 승객들이 있을라나 이거? 어? 나니까 지금 이 정도지. 쪽지다. 동굴 지도 먹었다. 동굴 지도. 계속 나가다 보면은 탈출이 나오겠죠? 근데 이게 그냥 죽은 게 그건가 봐요. 그냥 스토리인가 봐. 한번 죽었어야 됐나 봐. 그냥 물이 뭐 어떻게 구할 방법이 없었어. 근데 이거 동굴인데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더 심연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무섭긴 하겠다. 이런 동굴에 혼자 있다고 생각해봐요. 진짜. 벌써 그냥 몸이 뭘 꼬나봐. 깡냉이나 내놔. 라이터 왜 자꾸 씨발 깜짝이야. 일로와. 아, 나 진짜 개소름 돋았어.
아니 이거 움직이는 게 왜 이러냐? 움직임이 이상한데? 아니 뭐야? 아니 W를 누르는데 가만히 있고. 자, 일단은 아까 저장한 곳으로 다시 불러왔고, 일단은 빠르게 거북이 등딱지 먼저 얻은 다음에 바로 그 통나무 구하러 갑시다. 이것 봐, 이거 왜 이래? 얘 도끼 이거 뭐 하는 거야 도대체? 뭐 하는 거야 너? 뭐 <laughs> 여기서 뭐, 아니 뭐 어깨 결려가지고 스트레칭 한 건가? 응? 그런 거야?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승객을 일단 찾으러 다니자. 내가 봤을 땐 저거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고, 일단 승객을 찾으러 다니자. 모험을 떠나자. 뭐 웃음소리가, 뭐야 이거? 왜 개 많아 괴물들. 오케이 오케이. 야 들어와. 세 마리? 세 마리? 오케이. 매드 무비 찍는다 이번에. 이번에 진짜로 찍는다. 자 매드 무비. 나 갑자기 바탕화면 나가졌어. 뭐야 이거. 야, 나 안 보여. 야 자꾸 왜 바탕화면 나가지는. 매드 무비 노래 큐.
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everywhere you go.
뿜 둔 뿜 1타 2피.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뭘 울부짖어. 뭘
Take a look in the 5 and 10.
울부짖어. 아, 나 한 대 맞으면 뒤지.
It's crackling once again.
한 대 맞으면 뒤.
We can.
오케이. <laughs> 오케이. 재밌네. 일부러 죽은 거야. 스토리 밀려고. 응? 너한테 발린 거 아니다. 응? 의기양양하지 마라. 너 내가 복수하러 간다. 출구가 여기 바로 있었네? 저기 내려가는 게 아니라? 여기가 나를 아까 그 걔네 베이스 캠프구나. 다 부숴. 뭐야, 나 집 부수니까 개빡쳤는데? 일로와. 너지? 아까 깡냉이 일단 뽑아. 아, 나 또 다시 시작한다. 매드 무비 다시 시작한다.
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뭐 하면 뭐 난 못할 줄 알아? 어? 일단 하나하나 컷. 숨통 확실하게 끊어. 다 철거해. 너네 앉지도 마. 개 같은 놈들. 뭘 잘했다고 앉아. 일로와. 너 아까 걔지? 일로와. 어? 옆구르기를 해? 감히? 내 앞에서? 야, <laughs> 아니, 누님, 잠시만요. 아, 천천히 다시 하면 돼. 괜찮아. 여기서부터 시작이니까. 괜찮아, 괜찮아. 자, 일단 초코바를 없네. 초코바 구하자. 캐리어 열어서. 뭐 자꾸 이거 던지냐? 누가? 어? God? God? Your present? This? This? 어?
갓? 아니, 갓? 갓! 에이! 뭐야 이거 쓰레기를 왜 나한테 던지세요? 예? 내 컴퓨터가 이상한 건가? 뭔가 이상한데? 지금 움직임이? 캐릭터가 잘 안 움직여. 그 기력이 없어서 안 움직이는 게 아니고. 저기 괴물 있다. 아, 개 많은데? 잠깐만, 나 집에 좀 갔다 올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여기 있어봐. 나 맞짱 뜨러 올 거니까 여기 딱 있어. 알았지? 집에 좀 갔다 올게. 응? 아니, 절대 쫄아서 튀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깜빡하고 창문 닫는다는 걸 깜빡해가지고. 배도 고프고 여러분들 움직이기만 하느라고 보시는 여러분도 심심하실 텐데 제가 괴물로 삼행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운 띄울게요. 괴롭거나 힘들 땐 물개박스를 쳐보아요. <laughs> 봐봐요. 괴물도 이렇게 웃잖아요. 에? <laughs> 에?
It's beginning to
이렇게 웃자. 이거 반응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괴물 말고 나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나무, 나. 자, 운 띄워주세요. 나들이 나오신 분, 관광 오신 분, 오늘 특가 세일이에요. 무려 단돈 500원. 우와, 무슨 물건이에요? 궁금해요? 궁금해. 500원.
It's beginning to
한 번만 기회 주세요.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다시. 나 진짜 잘할 수 있어요. 돌로 해볼 거예요. 돌. 돌 굴러가요.
It's beginning to
다시, 다시. 한 번만. 이번에 진짜 웃길 수 있어요. 자신 있어. 진짜로. 진짜 자신 있어요. 이번에 하늘로 해볼게요. 하늘, 하늘, 하늘. 자, 하늘이 넌 늘 날 행복하게 해줘. 어쩜 이리 예쁠까? 어머, 저 사람 굴러가는 돌에다 말 걸고 있어. 미친 사람인가 봐.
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우와, 현타 개빡세게 온다. <laughs> 아니야, 아니야. 되돌아, 정신 차려. 아니야. 이걸 이겨내야 돼. 이겨내야 네가 유튜버로서 있을 수 있는 거야. 응? 이겨내. 다시 해. 삼행시 다시 해. 너 너무 약해 지금. 다시 해. 저 삼행시 진짜 다시 한 번만 기회 주세요. 예? 진짜 웃길 자신 있어요 이번에. 진짜 한 번만, 한 번만 다시 기회 주세요. 우화로 한번 해볼게요. 우화. 자, 운 띄워주세요.
잠시만요. 5초만 있다 띄워주세요. 자, 우리 동네 담배가게는 아가씨가 예쁘다네. 그 아가씨가 놀랄 적에 눈싸움 한 판을 벌인다. 아, 아자자자자자 아자자 아자 아자자자자자. 그 아가씨 웃었어. It's beginning to... 우리 동네 담배. <laughs> 반응이 제발 좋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반응마저 안 좋아 버리면은 저는 정말로 저로서 있을 수가 없을 것 같네요. 네? 이게 참 반응을 보면서 하면은 참 좋을 텐데, 아, 이게 생방송이 <clears throat> 아니다 보니까 반응을 살피면서 뭔가 할 수 없다는 게 참 안타깝네요. 개 같은 삼행시 제가 연습해 올게요. 네, 폐관수련 어디 동굴 들어가가지고 폐관수련하고 올게요. 아, 어렵네 삼행시. 너무 어렵다. 나 라이터를 왜 안 켜고 있었니? 응? 너 정신 나갔구나 지금. 어? <laughs> 삼행시의 맛을 한번 보더니 어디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왜? 삼행시 맘에 안 들었어? 어? 뭐? 삼행시 맘에 안 들어? 응? 맘에 안 드냐고. 마음에 안 <laughs> 미안해. 미안해요. 삼행시 연습해볼게요. 죄송합니다. 어? 뭐야? 저건 뭐지? 손에 쥐고 있는 거? 총인가? 총이 있나? 페인트? 예? 내 몸에 페인트 칠했는데? 왜? 아, 피구나. 내 몸에 이렇게 씌워가지고 동족처럼 보이게 하려고. 봐봐. 지금 피를 뒤집어 쓴 상태인데 나한테 공격 안 해. 나한테 숭배하는데 갑자기? 무릎 꿇고? 뭐냐. 그래, 내가 너희들의 신이다. 가서 자결할 수 있도록. 응? 알았나? 아, 맞다. 너에게 선물을 하나 주지. 조명탄이다. And dynamite. 된 거야? 아, 불을 붙이고 해야 되는 거야? 그래, 얘들아. 날 위해 울어주니 선물 하나 주마. 잘 가라. 이게 너에게 줄 수 있는 나의 마지막 배려. 다이너마이트. 확실히 이거 피를 뒤집어 쓰니까 저를 신처럼 우대하네요.
완전 꿀템이었잖아. 아, 이거 이 상태로 혹시 물 들어가면은 씻겨 나가나? 씻겨 나갈 것 같은데? 나 피 묻어 있어서, 이거 피 묻어 있으면은 오염도가 올라가지고 죽거든요? 병 들어서. 일단 쟤네까지만 죽이자. 뭘 빠개. 내가 너의 신이다. 내가 너의 신이다. 응? 내가 너의 뭐하냐? 야, 뭐하냐고. 와서 빨리 꿇어. 어? 꿇어서 우상하라고. 절해 빨리. 어? 오늘 새해인데 나도 절 받아야 될 거 아니야. 나도 덕담 한마디 주고. 어? 아, 일로와. 너 덕담 하나 줄게. 일로와. 자, 덕담. 자, 올해도 잘 살고, 응? 그래. 일자리도 구해야지. 어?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임마. 응? 알았지? 나 씻겨 나갔다, 피. 이제 더 이상 나를 신처럼 모시지 않을 텐데. 아, 한순간에 사이비가 돼버렸구만, 나. 네, 다이너마이트 좋다. 자, 그냥 한방 컷이 나버리네. 거의 뭐 한방약인 줄. <laughs> 아, 오늘따라 노잼 드립 많이 하네. 어? 삼행시의 저주에 걸렸나? 아, 이거를 깨 부숴야 되는데, 이 한계를. 응? 삼행시의 저주에 걸려버렸다, 이거. 이걸 깨 부숴야 돼, 되돌아. 그래야 네가 유튜브로서 대성할 수 있어. 깨 부숴. 싱크홀 입구? 싱크홀 입구 저거 아니야? 여기가 싱크홀 입구인 것 같은데 이거 내려가다 뒤질 것 같은데? 잠시만. 어떻게 어떻게 해서 클라이밍 해가지고 못 내려가나? 할 수 있을... 나 방금 떨어져서 뒤질 뻔. 이런 식으로 좀 사냥처럼, 어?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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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뭐야? 아, 죽어. 아니, 이렇게 허무하게 죽나? 이거? 어? 아, 너무 허무하게 죽었다, 진짜로. 뭔가 좀 맛깔나게요? 막 20대 1 이런 식으로 맞짱 뜨다가 죽었으면은 말도 안 해요. 오늘 더 포레스트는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더 하고 싶은데 저도 뭔가 내 컴퓨터가 문제인지 뭐 게임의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버그가 엄청 많았어요. 이게 영상에 담길 것 같지는 않은데 통나무를 막 30번 패도 안 부서지고 여러 각도로 패도 막 안 부서지고 좀 여러가지 버그들이 많아가지고 더 이상은 이게 진행을 못할 것 같아요. 하여튼 오늘 The Forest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삼행시 폐관 수련 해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혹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또 뵈어요. 네, 안녕. 잘가. Bye.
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everywhere you go.
뿜! 둔, 뿜! 1타 2피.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뭘 울부짖.